아니, gaming 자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gaming 장비에는 끝도 없다는 사실. 좀 재밌고 놀라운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이 세상엔 엄청나게 많은 gaming 장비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gaming 빨대 진짜 있습니다. 그럼 이건 어떤가요? Gaming 젓가락도 있죠. 풍부한 상상력만 있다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놈의 gaming 자를 도대체 어디다 써먹을 수 있느냐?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예상하셨듯 첫 번째로는 역시 박격포죠. 0점 잘 맞춰진 자 하나만 있다면 성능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현 프로 선수도 박격포자를 대회에서 사용한 적도 있죠. 두 번째 기능, 사녹 전용 박격포자. 사녹은 일반 map과 달리 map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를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두 개의 기능이 합쳐진, 아니 그리고 하나 더, 세 번째 기능, 낙하산 거리 측정. 초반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낙하산을 얼마나 빨리 내리냐죠. 그래서 이 세 개의 기능이 전부 합쳐진 super tactical gaming 자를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삼각자로 만드는 거죠.
Yeah, credit card, no limit, uh-huh. They all know who did it, uh-huh. Do for the gram, pin it like lights, camera, action. Running it, running it, running it up, running it up, up, up. Running it, running it, running it up, running it up. No limit, no limit now.
아이, 죄송합니다. 너무 신나서 그만. 아무튼 눈금 없는 자를 구했고 이거면 되겠군요. 이제부턴 모니터에 맞춰 눈금만 찍어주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변수 발생. 저는 저를 믿었지만 저는 정말 심각한 댕똥손이었습니다. 아마 우리 집 댕댕이가 만들어도 이거보단 더 잘 만들었을 겁니다. 정말 처참한 quality. 그래서 찾아보았죠. 박격포자. 정말 놀랍게도 있었습니다. 모니터 사이즈에 맞춰 3D 도면 제작한다고 하십니다. 바로 이거였죠. 드디어 찾았습니다. 제 똥손의 구원자를요. 바로 제작을 맡겼고 조금의 오차도 없는 그야말로 괴물을 만들었죠. Tactical 자가 도착했고 이것이 바로 에란겔과 사녹을 멸망시킬 초정밀 무기란 말인가. 하지만 이대로 쓰기엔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아주 불편할 겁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달아줄 건데요. 연료통도 올려주고 그리고 보급 상자까지 요 녀석들이 손잡이가 될 겁니다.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붙였죠. 그리고 집에 굴러다니는 배그 스티커까지. 바로 테스트하러 가보죠. 일단 낙하산 자부터 부트캠프 1등으로 내려보겠습니다. 바로 개사기 tactical 자를 이용해서 말이죠.
북캠의 반처, 저거 진짜 삭제 좀. 낙하산 폈을 때 시야에 아무도 안 보인다면 1등이라는 증거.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아주 뻔뻔하게 옥상으로 가는 거죠. 는 총이 없고요. 바로 내려갑니다. 바로 앞에 QBU 거르고 뒤돌아서 방 안으로. 마이크로 우지. 이거면 북캠 반갈죽 가능. 총 먹었다면 바로 무적전으로 갑니다. 아니 웬 요정이 로비로 보내주고. 석궁이라뇨. 바로 들어버려요. 개사기 무기입니다. 어서 오시고. 적발견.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재장전. 어? 지금이니? 라운드 2. 지금부터는 북캠 어딘가에 숨어있는 어팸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바로 발견. 바로 낙하해서 바로 push. 아? 지금이니? 북캠 짱 먹었다면 옥상에서 춤 한번 춰야죠. 오케이, 아직 한 명 있군요. 위치 확인. 바로 정리하러 가죠. 캠프도 졸업했으니 바로 통닭까지 가보자. 자기장이 구워지면서 아주 힘겹게 도착. 앞집에서 힐템 좀 주워가죠. 박격포는 사실 별거 없습니다. 적 위치에 ping 찍어주고 좌로 거리 계산, 요런 느낌.
Lights, camera, action. Lights, camera, action.